자, 이 벽에 깃발이 붙어있는 벽에 이렇게 동전을 네 개 넣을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이거는 기사를 출정시키는 건데 이렇게 하면 기사가 앞에 달려나가죠. 안 먹네요. 충분한가 봐요. 궁수가 세 명 같은데 세 명으로 될까? 가다가 궁수 버프까지 받, 받읍시다. 이거는 기사들을 출정시키는 거예요. 포탈을 공략하기 위해서 이쪽 나루터를, 나루터 있는 곳을 안전하게 만들어야 배를 만들어서 나루터라고 자꾸 하게 되는데 그냥 나루터라고 할까요? 아무튼 항구까지 안전하게 배가 움직이려면 중간에 일꾼들이 죽지 않고 움직이려면 이게 없어야 돼요. 이거 하나 없애면 이제 여기는 방비를 안 해도 돼요. 방어를. 아직 충분한가, 충분, 충분한가 봐요. 기사가 처리를 하죠. 칼로. 버프를 받았더니 금방 부서지네요. 이렇게 동전으로 방어하는 것 같아요. 아니면 이걸 먹으면 에너지가 찬다거나. 아, 지금 하나 시민 됐어. 이렇게 되면 이 포탈을 우리가 쓸 수가 있어요. 이거는 블러드문이 온다는 소린데. 붉은 달. 포탈을 하나 없애면 이런 소리가 나는 거 보니까 이제 적들이 세질 것 같아요. 얘 지나간 다음에 동전 하나 여기다 떨구고 꺼지려고 그런다. 얘네는 지금 포탈을 건설하러 가는 거고요. 붉은 달이 떴네요. 반대편이 걱정이 된다. 먹고 달립시다. 반대편에 얘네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세지는데 커다란 그리드가 오기도 하고 날아다니는 그리드가 오기도 하고 그래요. 하나 보충했다. 이쪽은 이제 걱정이 없는데 반대편이 걱정이에요. 뚫렸는지 봅시다. 아직 화살 많고 기사 아직 살아있고, 기사가 죽게 되면 이 깃발이 찢어져요. 이 성벽에 걸려있는 깃발이 너덜너덜해지거든요. 잘 막은 것 같아요. 이쪽도 이쪽도 안전하고. 자, 빨리 가세요. 왜 안 달려? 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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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지마 주지마. 이걸 끝까지 불을 켜놓은 다음에 여기 앞에 포탈이 하나 있었죠? 가볼 거 없어. 포탈이니까요. 이쪽 포탈은 밀지 않아도 돼요. 이쪽 포탈까지 밀게 되면 애들이 너무 세지는데. 근데 이쪽 포탈을 밀게 되면 뭐가 좋은가 하면 워프 게이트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이쪽 저쪽 내가 왔다 갔다 하기 힘들잖아요. 적들의 warp gate, warp portal을 없애면 내 걸로 만들 수가 있어요. 여기도 지금 농장 지역이란 말이야. 근데 여기까지 농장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럼 여기 있는 돈을 가지고 가서 배를 만듭시다. 계속 계속 궁수를 보내고 다시 니네가 들고 있어.
이제 여기를 빠져나갈 배만 만들면 돼요. 없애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를 빠져나가는 게 중요한 게임이래요. 이 섬의 엔딩을 이제 볼 시기가 왔습니다. 저기 기사를 더 보내? 아니야. 기사보다 궁수가 나아요. 또 배를 타게 되면 무슨 소리야? 블러드문이 또 와? 자, 배를 만들 때란다. 돈 많이 들어가죠. 이쪽 기사는 지금 이쪽에 포탈을 밀어버려서, 어이구 깜짝이야. 반대편으로 출정하지 않잖아요. 근데 배에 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괜찮아요. 낭비하지 않을 수 있어요. 엄청 사야 되는구나. 아니 겨우 뼈대만 섰어? 일선보다 돈이 많이 드는데요? 이제 반이야. 어, 소리 봐. 화살 떨어지는 소리. 얘들아, 너희가 사냥을 많이 해야겠다. 여기도 다 까버릴까? 버프 하나 줄었네. 반대편이 걱정인데 여기가 다 됐으면, 아, 돈이 없구나. 돈을 가지고 가야 돼요. 왜인지는 포탈에 가서 설명을 드릴게요. 돈을 넣고 포탈을 기지 옆으로, 본진 옆으로 바싹 붙일 수가 있어서 몇 개 좀 줘봅시다.
없어요? 됐어. 농장을 지어볼까? 저쪽엔 밀릴 수도 있는데. 어우, 깜짝이야. 여기 두 사람밖에 안 되겠다. 저쪽 끝에 하나 지어놨는데 거긴 위험한데. 만약을 위해서 저쪽이 다 밀리게 되면 안정적으로 농사 지을 데가 없으니까요. 지금 일꾼이 두 명이 오고 있으니까 이쪽에서 농사를 지으세요. 어, 이 사람은 공수가 되겠네요. 태우려면 저쪽에 기사를 더 만들어도 되나? 잠깐만요. 여기가 안전한지 봐야겠어요. 여기가 밀리면 끝이, 끝이니까. 멀어요, 멀어. 달리세요. 일단 여기도 두 개 더 놔. 여기다 괜히 지었어. 어어어. 너무 많아. 됐어. 말이 힘들어네. 조금만. 자, 이쪽 왼쪽에 돈이 너무 많으니까 저금을 좀 합시다. 십구 일이네. 삼십 일쯤이면 겨울이 찾아오거든요. 그 전에 탈출할 거예요.
반만 주고 갈게요. 농기구도 다 없어지고, 어, 어디서 농사 지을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자리가 너무 여기 배 앞쪽까지 되나? 자, 여러분 사냥한 거 주세요. 멀리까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네. 사라지기 직전이었어. 돈이 또 없잖아. <laughs> 생각을 하고 와야지. 자, 여기에 포탈이 있던 자리에 워프 게이트가 생겼죠. 동전 하나를 집어넣고 여기 합시다. 어, 방금 화면 이상했어. 아, 너무 멀리 했어. 내가 급해가지고요. 마음이 급해서. 돈 좀 줘보세요. 은행장! 은행장 돈, 돈. 시간이 없어요. 은행장 돈 좀 주세요. 아, 저거 시간 지나면 사라진단 말이에요. 이거 반짝반짝 되는 거. 더 뒤에 했어야 했어. 너무 마음이 급해가지고. 저거 반짝거리는 거 끝나게 생겼어요, 여러분. 돈 없어요? 사냥 안 했어요? 왼쪽에 갔다 와야겠다. 반짝거리는 거 사라졌어. 여기 옆에다 합시다, 여기. 여기 옆에다. 조금 더 왔어야 됐어. 자, 아직 투석기 안 부서졌고.
돈만 계속 투자해도 배를 만들 수는 있는데 또 배가 항구까지 가는 시간이 필요해요. 달려. 어, 거지가 많은데? 너 내가 준 걸 왜 자꾸. 방금 리젠 됐네요, 사슴이. 리젠 되자마자 죽었네. 여기가 사냥이 잘 되는군요. 갖고 있으세요. 갔다 올게요. 돈 쓸 데가 배하고 포탈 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제. 이쪽 포탈은 있으면 좋은데 그러면 더 늦어질 것 같아요. 탈출이. 너도 사냥을 하는구나. 은행장님 받아주세요. 안 받아주네. 내가 떨어뜨린 돈만 받거든요. 당나귀 출발 안 시켰어. 와, 돈 되게 많이 먹는다. 와, 다 썼네. 당신한테 돈이 있을 것 같아. 어, 여기 옆자리까지 농사를 넓혔어. 근데 여기는 배 옆에는 안 생겨요. 됐어. 이렇게 되면 농사를 하겠죠, 여기서? 이 사람이 여기 서 있었으니까. 어, 물 한 개 봐. 하나도 안 보이네.
이렇게 되면 기사가 여기 탈 수 있을 거예요. 봅시다. 출장! 배 타는지 봅시다. 안 타? 어? 배를 호위한다. 좋은데? 배가 가는 동안 무슨 일이 없는지. 오, 좋아. 그러면 내가 이게 배 타서 가는 줄 알았더니 아니었어. 자, 반대편이 어떻게 됐을지 모르니까 빨리 버프는 계속 올려주고, 버프 해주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너무 차이가 달라, 많아요. 여보세요? 빨리 오세요. 그 농기구 제작하는데 바로 옆으로 딱 붙입시다. 내가 배 타러 와야 되니까 빨리 편하게 오려면 여기, 여기야. 여기. 아, 또 돈이 없어. 미치겠네. 끝나는 줄 알고 저기 시간이 되면은 사라진단 말이에요. 돈 좀 더 주세요. 사라지면 안 돼. 어, 됐어. 여기, 여기에 만들었어야 되는데. 아이, 이 정도는 괜찮다. 자, 여기다 이제 포탈을 지, 포탈이 지어지면 이 포탈하고 저 맨 끝에 있는 포탈하고 연결이 돼서 나는 배를 타러 편하게 갈 수가 있어요. 이제 배도 완성했고 기사도 태웠고 궁수 넷에, 그러니까 이제 삼섬에 가게 되면 나는 좀 풍족하게 시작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동안만 버티면 돼요. 배가 없어지니까 여기서 농사를 짓네요. 자리가 없었나 봐, 아까는. 만들어지는 걸 볼까요?
넌 어디서 오는 애냐? 오, 포탈이 생겼어요. 자, 동전 하나를 집어넣으면 오른쪽 끝까지 거의 그 포탈 만든 데까지 한 번에 갈 수 있고요. 자, 나, 아, 아니, 아니. 이거. 당나귀는 이거죠. 하나짜리. 저기 가면 많이 거들려나? 돈이 많이 쌓였죠. 얘가 뒤에 보여지는 거는 어느 정도 이상이면 더 안 올라가더라고요. 그리고 이자도 준대요. 은행장이 확실한 것 같아. 동전 백 개당 일곱 개씩 이자를 주는데 내가 이백 개를 넣어도 일곱 개, 삼백 개를 넣어도 일곱 개 그렇게 이자를 주는데 그 이자가 일주일에 한 번인지 하루에 한 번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저금하면 일곱 개씩, 백 개부터 일곱 개씩 이렇게 많이 받을 것 같아서 주머니를 비우고 왔어요. 자, 여기에 와, 어, 아직도 많네. 우리 배가 저쪽 끝까지 가는데 시간이 좀 있는데 이 밤을 맞고 원정을 갑시다. 전투를 하는 동안 나는 저금을 하고 오겠어요. 아, 들어갔겠구나. 은행장님이 밤에 퇴근하거든요. 들어갔을 것 같아. 음, 이 돈들을 다 어떡하지? 안 오네요. 안 오는 것 같아. 아, 아, 아. 온다. 자, 얘네들한테 어, 돈을 얼마나 버린 거야. 너, 너, 너도 좀 주워봐. 주워봐, 주워봐, 주워봐. 아, 나 미치겠네, 이거. 자, 가자. 니네가 좀 들고 있을래? 나한테 주지 말고 들고 있어. 돈이 남아 돌아, 그냥. 강물에 빠진 게 지금 얼마인지 모르겠네.
버프나. 자, 다시 받아. 이 정도면 돼. 저기도 아예 포탈을 만들어 버립시다. 이게 섬이 길어서 한국까지 가는데 한 삼 일 넘게 걸릴 수도 있어요. 어허. 어. 안 돼. 돈 먹어. 어. 돈 아직 필요 없나? 혼자 잘 싸우죠. 여기는 지금 건설하면 안 돼. 애들이 바위산에서 잔뜩 나올 거예요, 이제. 거인 그리드가 나올 수도 있어. 지금 잘 막아야 될 것 같아요. 포탈을 두 개 없앴기 때문에 세졌을 거야. 이게 마지막이고 업그레이드는 이거 투석기 돌 던진 게 여기 다 쌓여있네요. 올 거냐? 온다. 많이 올 것 같아요. 고만! 들어가면 자꾸 돈을 주니까 아직 날아다니는 애나 거인이 오진 않았어. <gasps> 날아다니는 애 온다. 거인도 왔어요. 쏴라! 어, 벽 부신다! 어, 벽 버프. 벽 버프 때문에 살았어. 얘가 이거 한 두세 번 치면 이 벽이 뻥 하고 날아가요. 오.